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께 예쁜 옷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소매가 프릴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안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겉에는 이제 그물. 근데 이제 뭐라 그래요? 망사인데 그 레이스 망사 그런 게 아니고 약간 요런 조직감이에요. 조직감이 탄탄합니다. 그래서 그물이면서 안감 있으면서, 그래서 이제 단독으로 입으실 수 있죠. 비치지 않고. 근데 이제 안감도 거의 이제 쉬폰 느낌으로 얇게 들어가서 되게 시원해요. 가슴 단면은 소매를 재야 되는데 가슴 단면은 한 49, 55 정도 나와요. 가슴 단면 49, 55 사이 나와서 66 반 정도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은데 66 반 중에 조금 이제 이게 신축성이 없어서 답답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5, 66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66 반은 이제 경우에 따라서 맞으시는 분들도 있고 안 맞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일자 라인이라 맞을 것 같기는 한데 총장은 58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예쁘시고, 이게 지금 블랙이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가 있어요. 요게 화이트. 예쁘죠? 약간 이게 패턴이 있는, 이게 좀 색감이 있는 뭐 스커트나 바지에다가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죠? 조직감이 팔, 겨드랑이, 어깨 다 가립니다. 가격은 23,000원이에요. 디자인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게 1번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제품은 요거. 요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 있게 나왔어요. 요건 이제 폴리 소재인데 여기를 집어줬어요. 기본은 이제 사각 블라우스입니다. 딱 네모예요. 펼치면. 그런데 이제 팔 요런 식으로 셔링이 자연스럽게 잡히다 보니까 77분들 입으셔도 예쁘고 88분들 입으셔도 여유 있게 맞으시고, 99는 이제 요 그 찝은 데가 딱 붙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88 반까지는 가능하세요. 그렇다고 77이 크지도 않습니다. 77도 이렇게 루즈핏으로 이렇게 셔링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입으시면 굉장히 예쁘시거든요. 이게 이제 가단을 뭐 굳이 재자면 찝은 데까지니까 한 60, 63? 요 정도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를 찝어놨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가단이 한 63 정도 나오고 쭉 일자로 떨어지니까 88 반까지는 여유 있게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자연 셔링 잡혀서 77 분들이 입으셔도 루즈 핏으로 굉장히 예쁘시고 밑에 조금 슬림하게 입고 위에를 요렇게 루즈 핏으로 입으시면 되게 예쁘세요. 이게 블랙 색상이고 그 다음에 이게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색상. 요것도 되게 세련되겠죠. 이 셔링 자체가 이렇게 세련되게 이렇게 딱 잡혀가지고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가격은 23,000원입니다. 2번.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제품은 요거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블라우스. 보시면 요 레터링 쪽에 핫픽스가 들어가 있어요. 요쪽만 딱 이렇게 세 군데만. 그러면서 완전 롱기장. 앞에가 조금 더 짧고 뒤에가 길죠. 그러면서 얇은 면이기 때문에 입으시면 진짜 시원해요. 단독으로 입으실 수 있으면서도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 소매는 이렇게 되게 얇아 보이죠. 이 안쪽은 레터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비침을 최소화했고요. 뒤에도 보시면 완전 이렇게 완전 후드로 돼요. 너무 괜찮죠. 자, 요거는 이제 바지나 청바지 같은 거랑 입으셔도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요거는 가슴 단면 65 나와요. 요것도 88 반까지 좋으시고요. 총장은 앞에가 60, 앞에가 68, 뒤에가 82. 이럴 때 이렇게 청바지랑 입어주셔도 괜찮고 레깅스 입으셔도 좋습니다. 이게 3번 25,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쉬폰 소매 니트예요. 소매에 반짝이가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소매가 반짝입니다. 그러면서 비카라 가운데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살짝살짝 요런 펀칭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통기성도 신경을 썼습니다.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너무 괜찮죠. 요런 느낌 되게 단정하게 매치가 가능하시고, 이게 가슴 단면이 46 나와요. 46. 46이면 66 반까지 괜찮아요. 총장 59. 바지 입어도 좋습니다. 신축성 살짝 아주 막 쩍쩍쩍쩍 늘어나는 건 아닌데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66 반도 가능하세요. 저게 지금 블랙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핑크. 약간 인디 핑크 느낌의 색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인디 핑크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이보리 이런 느낌. 카라가 되게 귀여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아이보리 색상. 가격 25,000원입니다. 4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스커트는 린넨에 레이온 들어가서 굉장히 얇고 후들후들하면서 시원해요. 레이온 들어가서 이 질감 확인하시면 요런 질감. 네, 요런 질감입니다. 아주 얇아서 하늘하늘 거리는 그런 재질까지는 아니고 약간 펄럭펄럭인데 이제 레이온의 그런 시원함을 가지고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면서 약간 이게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양옆이 조금 더 길고 요렇게 약간 둥근 산 언덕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이제 스커트입니다. 벨트가 세트로 들어있어요. 보헤미안 벨트가 세트로 들어있어서 입으시면 너무너무 예쁘죠. 얘가 이제 아이보리 색상이고요. 아이보리에 이렇게 꽃무늬 들어가 있고 얘가 이제 블랙의 꽃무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재봐드리면 이게 허리 단면 31, 총장 80, 90 이 정도 나와요. 긴 쪽이랑 이제 짧은 쪽이 살짝 다른데 얘는 약간 이렇게 하시면 양옆이 조금 더 깁니다. 한 90 정도 나와요. 제일 긴 쪽이. 여기를 아이보리를 재보면 네, 긴 쪽에 90 나와요. 그래서 한 160 정도부터 괜찮습니다. 키 160. 색상 두 가지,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벨트가 세트로 들어있어요. 요런 무늬예요. 이게 5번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이렇게 후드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허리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링 잡아주시면 굉장히 세련되고 예쁩니다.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시고, 이 치마가 좀 엘레강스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약간 모자도 있고 그래서 약간 캐주얼한데 허리 스트링이 잡히니까 또 예뻐요, 옷이. 그래서 굉장히 얇은 면입니다. 후들후들해서 입으시면은 엄청 시원하죠. 자, 이런 거 입으실 때는 이제 비침을 걱정하실 때 이제 캠나시 입으시면 됩니다. 저희 팔고 있는 캠나시 적극 추천. 여기다가 이제 리본 만드시면 되고요. 줄 하나로도 리본은 만들 수 있어요. 자, 요게 지금 아이보리 색상이고 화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게 블랙. 요게 블랙. 활용도 너무 괜찮죠. 약간 조끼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 단독으로 입으셔도 좋습니다. 요게 가슴 단면 60 나와요. 60에서 살짝 오그라들죠? 네, 60입니다. 총장, 네, 총장이 56, 60에 56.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23,000원입니다. 허리 라인 조절 가능하세요. 네, 두 가지 색상 23,000원. 이게 6번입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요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죠. 요거는 이제 모자가 없고 기본 민소매인데 요렇게 타이가 들어가 있어요. 요게 세트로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면서 허리 스트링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입으면 예쁘죠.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너무 세련되게 매치가 가능한 옷입니다. 얘가 지금 아이보리고 요게 지금 네이비 색상. 그냥 화이트에 매치하셔도 너무너무 괜찮죠? 이런 느낌. 이렇게 샥 얹어주셔도 괜찮아요. 네. 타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요거는 기본 가단은 여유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사이즈가 여유가 있게 나왔습니다, 옷이. 그리고 이렇게 요런 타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옷에도 매치하실 수가 있고요. 가슴 단면은 이게 살짝 가울인데 가슴 단면 54 나와요. 54. 그러니까 77까지 좋으시고 총장 45입니다. 그래서 약간 숏기장이니까 치마 같은 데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치마. 이렇게.
그래서 허리 라인 잘록하게 조절하시면 되니까 66, 77 다 좋습니다. 가격은 19,000원. 얇고 후들후들해요. 빳빳한 소재 아니고 후들후들합니다. 이 색깔 되게 예뻐요. 이게 화이트, 이게 이제 네이비 두 가지. 가격 19,000원이에요. 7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기본으로 입기 좋은 귀여운 이제 핀턱 민소매인데 이렇게 넥라인에 프릴 들어가 있고 이제 소매 쪽에도 프릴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 핀턱. 여기 이제 화이트, 이게 지금 블루 색상. 블루인데 이제 스카이 블루이기 때문에 색상이 환하고 예뻐요. 뒤에 보시면 뒤에 이렇게 셔링이 많이 잡혀서 되게 예쁩니다. 면 소재라서 이제 빳빳한 그런 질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딱 건져 주셔도 너무너무 예쁘시죠? 요것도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세요. 가슴 단면이 52, 3 요 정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A라인이니까 77까지 괜찮으시고 총장 55입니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이게 8번이에요. 18,000원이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요거. 요건 바스락 블라우스. 피치핑크 색상. 여기 프릴. 이거는 거래처에 더 없을 수도 있어요. 이게 계속 요새 계속 옷들이 계속 갑자기 품절 품절 막 이래가지고 저도 막 당황스러울 때가 많아요. 바스락 소재 이렇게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옷이 굉장히 귀여워요. 그래서 요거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바스락 소재라 시원하고요. 이거 가슴 단면이 이 핀턱이 잡혀 있긴 한데 안 저기 했을 때 48 나와요. 근데 이제 핀턱 때문에 조금 더 여유가 있긴 한데 이 핀턱이 펴지면 조금 그렇긴 하겠죠. 살짝 A라인이긴 합니다. 그래서 66 반까지 가능하시긴 한데 이제 66까지 추천을 드리고요. 총장은 58입니다. 이렇게 그냥 툭 A라인으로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되고 청바지도 괜찮으시고요. 이 정도면 이제 약간 귀여우면서 데일리 룩으로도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심플하게 받쳐서 입으셔도 너무 예쁘죠. 얘가 화이트 색상, 이게 피치 핑크 색상, 피치색. 가격은 19,000원입니다. 바스락 소재입니다. 9번. 9번이고요. 가격은 그러니까 요 소매가 쉬폰, 가운데는 이렇게 나비 모양. 예쁘죠? 자, 요거는 가슴 단면 53, 4 요 정도 나와요. 77까지 좋으시고 총장 앞에가 57, 뒤에가 65입니다. 살짝 언밸런스. 이렇게 입으시면 괜찮죠. 모양이 좀 밑에가 너무 좁으면 좀 보기가 그래요. 이렇게 그냥 내려야겠다. 얘가 지금 화이트고요. 그 다음에 이게 퍼플 색상. 쉬폰 소매라 시원하고 이 면도 얇습니다. 네, 퍼플 색상. 그 다음에 이게 블랙입니다. 블랙 색상. 그냥 스커트에 받쳐 입으셔도 예쁘시고 반바지 있잖아요. 저희 판매하고 있는 거 그거랑 너무 잘 어울리죠. 가격 23,000원입니다. 10번. 네, 그 다음에 자, 민소 요거 요청하신 분이 계셔요. 제가 지금 요거를 청자켓을 입혀놔서 얘를 벗겨볼 건데, 자, 이거 보시면 폴리 원단이에요. 폴리 원단, 약간 미끌미끌한 폴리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허리 스트링 조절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베이지 바탕에 여기 셔링 잡힌 거 보이시죠? 이쪽이 셔링, 그러면서 브이넥. 근데 이제 많이 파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깨가 넓습니다. 어깨가 넓어서 어깨 거의 끝까지 다 가려주기 때문에 그 민망함이 별로 없어요. 어깨 막 팔이 다 드러나는 민망함이 조금 더 덜 하고요. 여기 뒤에도 셔링 다 보이시죠? 그래서 밑에는 캉캉 스타일로 3단 분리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린 색상이고, 그 다음에 이게 블루 색상.
요 색감. 네, 색감 확인해 주시고요. 요런 것들은 이제 기본 가단도 높고 아무리 여유 있게 나왔기 때문에 캡나시 하나 입으시면 예뻐요. 허리 라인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 입으면 이제 볼레로 같은 거 이런 거 하나 딱 걸쳐주시면 이렇게 팔도 가려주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샥 잠궈주시면 너무너무 괜찮죠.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가슴 단면 59 나와요. 이 디자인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원피스 중에는 가단이 제일 넓게 나왔어요. 60. 딱 60 나와요. 이게 벌리지 않고서도 이게 막 셔링 잡히고 이런 게 아니라서 총장은 118입니다. 이렇게 60에서 조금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죠. 이렇게. 그래서 쫙 펼쳤을 때도 되게 여유 있기 때문에 88까지 좋습니다. 요거 가격 29,000원. 사이즈 여유 있게 나왔어요. 이렇게 생긴 이제 원피스 이제 이 7부도 있는데 다 잘 봐주세요. 이렇게 쫙 펼쳐도 여기가 막 벌어지고 이러지 않다 보니까 88까지 이게 저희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는 사이즈가 제일 큰 것 같아요. 11번 29,000원 두 가지 색상. 네, 그리고 또 여름에 입기 좋은 거 요건 딱 휴양지 가서 입으셔야죠. 이거 스모크 밴딩은 굉장히 편안하게 벌어지면서 77도 괜찮아요. 네, 기본 사이즈는 작습니다. 근데 잘 늘어나는 거죠, 옆으로. 완전 앞뒤로 스퀘어 넥이고, 이게 가슴 단면 32 정도 나와요. 총장 114.
제일 뭐 여유있게 입으시는 거는 66, 66까지 55에서 66, 44, 55, 66 다 좋으시고 77도 스모크 밴딩 불편하지 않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77까지도 괜찮다는 거. 근데 55, 66이 제일 뭐 여유 있게 여유 있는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데, 약간 이렇게 체구 작으신 분들 더 예쁘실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블랙을 입어봤었기 때문에 이게 가격 29,000원이고 안감 없어요. 12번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완전 엘레강스의 끝판왕. 소매 보세요. 이렇게 여기도 팔 다 가려지죠. 밑단은 4단 칸칸. 입으시면 그냥 이제 엘레강스 그 자체. 이 리본도 옆쪽으로 매는 거예요. 쉬폰 소재고요. 안감 요 가슴 팍부터 끝까지 다 있습니다. 안감 끝까지 다 있어요. 그리고 뒤에 지퍼 스타일이고 허리 여기에 밴딩 들어가 있습니다. 노란 톤이에요. 누런 톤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그래요. 셔링 많이 잡혀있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셔링 안 늘린 채에서 43이고요. 그 다음에 끝까지 늘렸을 때는 뭐 55, 6 요 정도도 돼요. 그러니까 77 반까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늘어나니까요. 근데 밴딩은 짱짱하니까 허리는 딱 조여주겠죠. 그리고 총장은 123, 키는 160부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예쁘죠? 가격 35,000원입니다. 이게 13번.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거는 66, 딱 5, 66 좋아요. 66 반도 괜찮으세요. 가단 50, 총장 115. 그러니까 쫙 늘렸을 때 50인데 여기 가운데가 단추가 들어가 있어요. 단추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디자인을 77, 88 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입고 싶어 하셔가지고 문의를 많이 주셨었는데 이게 옷이 큰 옷은 아니에요. 근데 되게 날씬해 보여요. 정말 날씬해 보여요. 요게 벨트가 있어요. 요렇게 요런 벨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그냥 묶어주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허리가 조금 더 가늘어 보이죠? 최대 66반까지. 옷이 신축성은 없는데 이제 그나마 있는 신축성이 허리 밴딩이 있습니다. 이거 딱 단단하게 묶어주시면 되게 날씬해 보여요. 밑단 셔링 들어가 있고요. 가격 이것도 35,000원입니다. 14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 캡나시, 저도 요새 이거 입고 다녀요. 너무 편합니다. 노브라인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큼 편합니다. 얘가 베이지, 이게 화이트인데 이제 아이보리로 들어가죠. 아이보리. 5는 조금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단이 크진 않는데 이게 그런 이제 조임이 없다 보니까 5는 좀 작다고 크다고 하시고 이제 6677 괜찮습니다. 네, 6677 추천을 드리고요. 길이도 한 48 정도 되니까 길이도 딱 나시 길이 정도 나오고 뭐 쇠붙이 이런 거 전혀 없기 때문에 입으시면 너무너무 편하네요. 그리고 이제 패드가 탄탄해요. 웬만한 브라보다 패드 탄탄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 뭐 이렇게 뭉개질 그런 위험성 없고요. 일단 패드 탄탄하기 때문에 뭐 그런 브라렛의 그런 뭐 약한 그런 느낌 아니고 딱 탄탄하게 잡아줍니다. 그러면서도 막 도드라지게 뽕이 크거나 그러잖아요. 그냥 기본 브라 같아요. 예. 명칭은 왕뽕 브라, 왕뽕 나시지만 실제로는 아주 왕뽕은 아닙니다. 그냥 평범해요. 생각보다 이 패드가 탄탄하다 뿐이지 컵이 크게 이러지 않습니다. 제가 이거 입고 있거든요. 전혀 이게 안 되잖아요. <laughs> 이게 하나에 17,000원이고 두 개 33,000원입니다. 15번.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오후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